안녕하세요. 코인투게더입니다. 12월 FOMC에서 금리 인하 나왔고 QT도 끝난다고 했죠? 뉴스만 보면 이제 비트코인 다시 날아가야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현실은 어땠죠? 발표 직후 위로 튀었다가 다시 눌렸습니다. 오늘은 호재가 나왔는데 왜 안 가는지 감이 아니라 숫자랑 데이터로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하락은 큰 붕괴의 시작은 아닙니다. 기대가 너무 앞서갔던 포지션을 정리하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왜 그렇게 보는지 딱 세 가지만 보겠습니다. 이번 FOMC 자체는 분명 호재입니다. 기준금리 인하, QT 종료, 단기 국채 매입 언급. 근데 시장이 본 포인트는 이번에 인하했냐가 아니라 앞으로 얼마나 더 해줄 거냐였습니다. 점도표를 보면 내년 금리 인하 횟수를 시장 기대보다 훨씬 적게 잡았어요. 파월도 분명히 말했죠. 앞으로는 데이터 보고 천천히 간다. 이 말은 뭐냐면 2020년처럼 돈을 마구 푸는 공격적인 완화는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시장은 이렇게 받아들인 거예요.
인하는 했지만 우리가 기대한 만큼 세게는 아니네.
그래서 헤드라인 보고 알고리즘 매매는 순간적으로 위로 튀었지만 내용을 해석한 큰 손들은 차익 실현을 선택한 겁니다. 이제 진짜 중요한 부분입니다. 가격 말고 사람들이 실제로 뭘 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FOMC 전후로 바이낸스 기준 온체인 데이터를 보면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거래소 출금은 급증, 거래소 입금은 극단적으로 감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팔려고 거래소로 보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콜드월렛으로 빼고 있다는 겁니다. 보통 고점에서 30% 조정 나오면 더 빠질까봐 팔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이번엔 반대예요. 이건 전형적인 공급이 잠기는 구조입니다. 단기 레버리지 포지션은 털리고 있지만 장기 보유자들은 아직 팔 생각이 없다는 거죠. 미국 기관 쪽 흐름도 보겠습니다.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수를 보면 80K에서 90K 구간에서 프리미엄이 지속적으로 0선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과거와 비교하면 이번 사이클에서는 가격이 충분히 조정된 구간부터 미국 쪽 수요, 특히 기관성 자금이 유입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기관들은 이 구간을 단기 붕괴 구간이 아니라 중기 포지션을 분할로 쌓아가는 가격대로 인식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정리해보면 이번 12월 FOMC 이후 하락은 매크로가 망가진 붕괴가 아니고 기대가 과했던 포지션을 정리하는 과정, 동시에 공급이 점점 잠기는 구간입니다. 연준은 브레이크에서 발은 뗐지만 아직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진 않았어요.
그래서 시장이 지그재그로 흔들릴 뿐이지 방향 자체가 꺾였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변동성 장세가 계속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기적으로 보면 비트코인에게 유리한 완화 방향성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힘든 이유는 사람들이 잘못해서가 아닙니다. 기대, 현실 조정, 이 과정이 항상 제일 괴롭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가격 맞추는 영상보다 왜 이런 흐름이 나오는지 계속 설명드릴 생각입니다. 지금처럼 어려울 때 방향을 이해하고 있으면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도움이 됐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더 구체적인 가격 구간과 대응 전략을 보고 싶다면 설명란에 관점 채널 링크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구경하시다 가면 됩니다. 감사합니다.